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저는 아프리카 트랜스젠더 비제이 국민다솜입니다. 어, 우리 또 영상 시작하자마자 우리 크라운님께서 별풍선 백 개로 통구 팬클럽 가입을 감사합니다. 먹방 끝나고 리액션 해드릴게요. 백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은 제가 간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, 어, 제가 요즘 그 먹고 있는 약이 있어가지고 식욕이 별로 없어요. 그래가지고 그리고 제가 방송을 프리하게 바꿨거든요. 시간을. 음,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먹방을 잘 못 올렸는데 오늘 요거 간만에 하나 올라갑니다. 짜장면과 짜장면과 탕수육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우리 샤샤샤님 별풍선 열 개 선물 감사하고요. 브금은 살짝 작게 줄일게요. 어, 브금은 거의 들리지도 않을 거야. 너무 작아서. 잘 먹겠습니다. 음, 음, 역시. 아, 역시 여기 오이시야. 오지망님 법상교회 팬가입 감사합니다. 음, 여긴 이게 좋지. 음, 저 이제 방송 시간 편하게 하거든요. 그래서 알람을 안 누르시면 제가 방송하는지 모르실 수도 있어요. 그림인데? 이게 의미가 있는 거고. 드실래요? 음. 그럼 먹방으로 하신 분들 상단에 up 버튼 좀 눌러주세요. 응, 있어. 음, 여기 진짜 맛있어. 형님, 조신한 거 보고 얌전한 거 보시려면 역캠 가세요. 응? 왜, 응? 이 어중띵캠에 와가지고 이러십니까? 음, 음, 끈은 괜찮아. 음, 아, 맛있다. 근데 입이 잘 안 벌어져가지고. 음. 음. <clears throat> 음, 음. 이제 먹을 건 다 먹어도 돼. 자고로 계집은 조심해야 된다고 했다. 그건 계집의 경, 오리지널 계집. 음. 자, 오신 분들 상단에 up 버튼 눌러주시고 유튜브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난 원래 입에 꽉 찬 거 좋아해. 음. 그리고 내가 팩트폭행 한마디 하겠는데, 뭐 예전 얼굴이 나왔는데 지금 막 여자애들이 턱 너무 부자연스러워, 예전 얼굴이 났는데 지금은 점점점 이러는데 신경 꺼 이것들아. 니들 얼굴이나 생각해. 지들 얼굴이나 신경 쓰. 왜 남의 얼굴에다가 그렇게 신경을 쓰는 거야? 야, 그럴 시간에 영어라도 한 장, 한자 더 외우고, 어? 취향을 갈고 닦도록 하여라. 아, 별 의미 없는 얘기를. 굳이 긁어 부스럼인 얘기를 하고 있어요, 아주. 나는 콜라보다 환타를 더 좋아해.
음, 맛있어. <laughs> 채팅방에 타이슨님께서 홍영기 닮아, 홍영기 닮았는데 목소리는 구마적인 듯. 와, 센스 뒤집어지는데? 여기는 만두도 준다? 만두도 준다? 귀신의 눈물님 안녕. 음, 만두도 준다? 아, 근데 나 이렇게 먹어도 될라나? 만두 두 개 줬어. 이렇게 먹으면 살찌는데 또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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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? 오신 분들 근데 추천 누르고 계신가요? 야! 아, 열받아. 윤성오빠 스티커 열 개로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. 화면 터치 상단에 up 버튼 눌러줘, 빨리. 따라해, 빨리. 화면 터치 상단에 up 버튼. 근데 나는 원래 부먹을 더 좋아해. 부먹하자. 나는 딱딱한 거보단 부드러운 게 더 좋거든? 붓는다. 뭐라 하지 마라. 부먹! 찍먹 보여줬으니까 이제 부먹 할 수 있잖아. 부먹. 음, 배 되게 고팠어, 나. 음.
아, 정말 악플러들 앞에서 밥 먹는 거 너무 힘들다. 아주 뭐 젓가락질 못한다고 가정교육 얘기 나오지. 음, 밥 처먹고 있는데 밑에 달린 거 보면은 어? 극혐이다라고 하지. 아. 마크정식? 마크정식 먹어봤는데 별로던데? 응. 나 너무 기대를 해서 그런가? 음, 끈은 보여도 돼. 응, 트름. 쏘리. 하루 이틀도 아니고. 미안하다. 만 오천 원. 만 오천 원. 음, 손수술은 안 돼요. 아니요, 저 요즘은 제가 약 먹는 게 있는데, 빈속에 먹으면 속이 너무 아파가지고, 하루에 세 끼 다 먹으려고 해요. 근데, 뭐지, 한 이, 삼 일 정도 됐나? 이, 삼 일 동안은 좀 잘 못 챙겨 먹어서 그냥 빈속에 약 먹고 막, 혼자 막 아파하고 막, 아, 불쌍해. 불쌍해, 국민다솜. 어쩌다 이렇게 됐니? 응. 야, 묻었어. 손에 묻었어. 음, 씨. 어, 잠옷이랑 상관없긴 하지만. 바람의 벚꽃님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. 음. 아평 아직도 있어?
내가 엄청나게 싫은가 보지. 괜찮아. 음, 간장에는 안 찍어 먹어. 면도기 질레트 저 오줌날 쓰거든요. 겁나 좋아. 겁나 좋아. 써봐. 강추. 야, 근데 솔직히 내 방송은 매력 있는 게 솔직히 젠더분들 중에 이쁜 분들 많잖아. 근데 나는 하는 짓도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얘기하면 씹스럽잖아. 근데 그게 또 나름 귀여워서 보는 거 아니? 난 그렇게 생각해. 원래 꺼줄게. 응, 어떡해. 나 또 트랩 나올라 그래. 이런 거 트랩 막 하잖아. 어, 나 부먹 좋아하는데? 만두. 음. 머리가 안 잘랐어요. 묶은 거. 머리 안 잘랐어. 음, 진짜 된다. 나 수술 안 했지. 했겠니? 아직 달고 살잖아. 살만해.
부구먹방 꺼달라며. 어머, 미안합니다. 야, 근데 정말 부탁인데 추천 한번 눌러주면 좋을 것 같아. 대물일 듯. 정답입니다. 야, 그냥 달고 산 거 작은 거보단 큰 게 낫지. 그리고 밑에가 커야 나중에 수술할 때 예쁘게 나온댔어, 모양이. 난 복 받은 거야. 음. 오빠, 여기다 묻히면 어떡해. 흘리면 어떡해. 끈적거리잖아. 젠더 아닌 것 같은데. 젠더 맞는데요? 젠더 맞는데. 남자들은 아주 다 대물이래. 꼬부심 부리는 거지. 야, 지금 꼬부심 안 부리면 언제 꼬부심 부리냐? 나중에 밑에 자르면은 야, 꼬부심 부리지도 못해. 이미 없으니까. 있을 때 꼬부심 부리는 거야. 아, 근데 이번 성형하고 나니까 반응 폭발적이다. 음, 음, 음. 음, 역캠대전. 역캠대전 끝나고 나서, 역캠대전 끝나고 나서 수술했어요. 얼굴. 아, 나 그래서 원래 맨날 분홍색 끼다가 갈색으로 바꿨잖아. 다솜이 키 몇이냐? 백육십팔이요, 오라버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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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입에 넣기가 너무 굵어. 그리고 딱딱해. 너무 굵고 딱딱해서 입에 넣기 힘, 부담스러워. 난 크고 딱딱한 거 별론데. <clears throat> 내 입에 딱 맞는 게 좋은데. <laughs> 야, 왜? 스피커폰으로 봐도 전혀 문제되지 않을 행동이었어. 나 원래 먹방 중에 채팅을 잘 못 봐, 복고사. 미안해. 아니, 이쁘다솜 오빠는 동영상에 왜 별풍선을 쐈었어? 음, 그런 거 같아. 아니, 거기 쓰더라. 동영상에 선물한 사람. 뜨더라고. 음. 목소리 수술 할 거야. 음, 영상에도 레벨 있어. 자, 오신 분들 상단에 up 버튼 좀 눌러주세요. 아, 또 존나 안 눌러요. 아, 씨. 내가 니들한테 추천 눌러달라고 하다가 혀가 야 비틀어지겠다 말라가지고. 아니, 나 하디스 이런 거 필요 없어. 먹젓 is 먹젓. 아, 머리 묶는 게 근데 제일 편해. 야, 기집년아, 한 입만 주라고. 이놈의 새끼야, 니가 사처먹으라고. 넌 돈이 없니 뭐가 없니? 왜 내 걸 뺏어먹으려고 지랄이야. 니가 사먹어. 응? 만두 먹을 거야 나는. 이거 추워.
음, 인상 오빠 용변 바꿨네요. <clears throat> 응, 펠리오나 추천이요. 자, 나는 식사 끝! 유튜버 여러분들 안녕!